환경부가 대기오염물질 배출 농도 조작에 관여한 기업을 발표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검찰이 수사에 들어간 가운데 앞으로 정부가 어떤 종합대책을 내놓을지 관심이 높습니다. 대형 크루즈 선박이 잇따라 여수에 입항하고 있지만 지역을 찾는 외국인은 전체 관광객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유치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수시 쓰레기 매립장에 반입하지 말아야 할 재활용품이 일반 쓰레기와 뒤섞여 매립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되지 않는 쓰레기 분리배출도 문제지만 시의 재활용 쓰레기 선별 작업도 미흡하다는 지적입니다. 오일팔 민주항쟁 기념일을 하루 앞두고 보수단체가 광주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내일은 더 큰 규모의 집회가 예정돼 있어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밤 여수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대기오염물질 배출 농도 조작에 대한 환경부 발표가 있은 지 꼭 한 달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기업들이 내놓은 대책은 사실상 없고 환경당국의 추가 조사도 마무리되지 않아서 지역사회 혼란 여전한데요.
지금까지의 주요 진행 상황과 앞으로의 남은 과제를 문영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달 환경부가 발표한 대기오염물질 배출 농도 조작업체는 엘지화학과 한화케미칼, 에스엔엔씨, 대한시멘트 등 여섯 곳. 최근엔 지에스칼텍스와 롯데케미칼, 금호석유화학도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국내 석유화학업계를 대표하는 기업들이 잇따라 수사선상에 오르면서 지역의 충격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무법적인 사기극을 벌여 우리를 경악해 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 업체에 대해 압수수색을 벌인 검찰은 측정치 조작의 대가성 여부 등을 조사한 뒤 추가 혐의 적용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오염물질 배출 사업장과 측정 대행업체에 대한 지자체의 허술한 관리 감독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커지게끔 방치한 데 대해서 심각한 유감을.
사태가 불거진 이후 전라남도는 민관 합동조사 등의 후속 대책을 부랴부랴 발표했습니다. 한편 기업들은 검찰 수사 중이란 이유로 여전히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지자체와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민관협의체는 이 차 회의가 열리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대책을 마련할 것을 관련 기업들에게 요구한 상태입니다.
측정 대행업체와 짜고 배출 농도를 조작한 것으로 추정되는 사업장은 서른한 곳. 영산강 유역환경청은 추가 조사가 언제쯤 끝날지 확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게 길어지면 사실이 좀 왜곡돼가지고 좀 이렇게 나갈 수 있고 그래서 빨리 끝내려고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 발표 이후 한 달 이상 조사가 계속되면서 지역의 혼란은 커지고 있습니다.
업체를 빨리 발표를 해서 믿을 만한 업체를 선정을 해서 측정을 해야 된다.
주민들로 구성된 대책위원회는 우선 배출 농도가 조작된 이백삼십오 개 업체의 명단과 위반 내용을 공개할 것을 최근 환경당국과 지자체에 요구한 상태입니다. 이제 관심은 검찰 수사와 더불어 정부가 내놓을 종합대책에 쏠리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현재 측정 대행업체 관리 실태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분석하고 있다며 종합대책 발표 시점은 당초 약속한 이달 말보다 늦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원 그 감사 그거하고 좀 같이 연계해서 하다 보니까 오월 말이나 유월 초 정도 그 정도면 나오지 않을까.
종합대책에는 드론과 자외선 등을 이용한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는 내용 등이 포함될 예정이지만 무엇보다 대기오염물질 배출 기업과 측정 대행업체 간의 유착관계를 어떤 방식으로 차단하고 불법 행위에 대한 처벌을 어느 수준까지 강화할지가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최근 크루즈 선박 등이 잇따라 우리 지역에 기항하면서 지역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 아닌가 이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지역의 외국인 관광객 비율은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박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십사만 톤급의 초대형 크루즈 선박이 여수항으로 입항했습니다. 승객만 삼천오백여 명, 승무원까지 합치면 오천 명을 넘습니다. 대만 관광객들은 이틀에 걸쳐 순천 유명 관광지를 찾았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은 한국적인 풍광에 빠져듭니다.
天气很好，然后其实可以认识到很多的国家不同的风俗民情。对啊，其实呃很多的设施设就是设备啊，其实都还蛮棒的这样子。嗯，而且开车就是车子坐的也很舒服。
하지만 전남 동부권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전체의 일 퍼센트 미만에 머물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난해 순천시 전체 관광객 칠백구십구만 명 가운데 외국인은 삼만 오천여 명. 문화체육관광부가 지난해 한국관광공사와 실시한 외래 관광객 실태조사 결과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전남 방문율은 영 점 칠 퍼센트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을 지역으로 유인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절실한 상황. 한중일 문화해양관광 프로그램 개발과 마이스 산업을 통한 외국인 관광객 유치, 더불어 크루즈뿐만 아니라 무안공항을 연계한 동남아 마케팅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첫째 이제 볼거리, 그다음에 먹거리, 놀거리, 즐길거리 이런 다양한 매력물을 통해서 우리 외국인 관광객들이 유입될 수 있도록 그런 동기부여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여수항 크루즈 입항은 모두 일곱 차례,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만 오천여 명이 찾을 전망이지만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한 단기 처방보다는 중장기 계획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여수시가 지속적인 인구 유입을 위해 다양한 부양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최근 권오봉 시장 주재로 인구정책 오 개년 기본계획 보고회를 갖고 출퇴근 편의를 개선해 여수 국가산단 근로자의 전입을 유도하는 안과 행복주택사업에 관외 거주자를 포함하는 방안 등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여수시는 올해 사월 말 여수시 인구가 전달보다 백육십육 명이 늘어 삼 년 만에 감소세가 멈춘 상태지만 상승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정책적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어제 여수시가 분리배출이 안 된 쓰레기는 수거를 안 하기로 방침을 정하면서 도심 곳곳이 쓰레기 더미로 몸살을 앓고 있다, 이런 보도 전해드렸죠.
네, 쓰레기 분리배출을 정착시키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정작 현실은 분리배출된 재활용 쓰레기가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매립장에 묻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렇다면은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리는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것 아닌가요?
네.
자세한 내용 강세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 생활 폐기물 매립의 대부분을 처리하고 있는 매립장입니다. 불에 타지 않거나 재활용이 되지 않는 일반 쓰레기만 묻혀야 하는 곳이지만 재활용품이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 일반 쓰레기와 플라스틱병 등이 뒤섞여 묻히고 있는 겁니다. 매립장 환경감시단은 쓰레기 분리배출이 잘 되지 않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여수시조차 재활용품 처리장으로 가야 할 재활용 쓰레기를 제대로 선별하고 있지 않다고 토로했습니다.
시민들한테 재활용을 구분해서 버리라 해놓고 여수시 측에서는 시민들이 모아놓은 재활용품을 폐기물장에다 갖다 반, 반입을 해갖고 묻어버리는 지금 실정이 현재.
여수시가 싣고 온 쓰레기 더미를 살펴봤습니다. 일반 쓰레기에 제대로 분리배출된 재활용품이 섞여 있는데도 따로 분리되지 않은 채 매립장으로 직행합니다. 현행법상 재활용이 가능한 품목을 매립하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묻힌 플라스틱은 수백 년이 지나도 썩지 않습니다. 매립장 인근 주민들은 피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검정봉지 하나도 지금 판매를 수표를 못하고 있는데 지금 재활용을 땅에다 묻어버리면은 이게 평생 썩지 않는 거 아닙니까?
여수시는 인력과 장비가 부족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재활용 차가 지금 여섯 대밖에 안 됩니다. 작업 그 수준이 강도가 과거에 민간에 있을 때보다 많이 낮아졌어요. 전반적으로 여건이 그 뭐 차량이나 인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충분하면은.
여수시는 체계적인 쓰레기 매립을 위해 쓰레기 재활용 장비를 확충하겠다면서도 시민들의 성숙한 쓰레기 분리배출 의식도 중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
광양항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전문적인 연구기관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오늘 광양시 주최로 열린 세미나에서 참석자들은 광양항이 세계 십 대 항만으로 진입하기 위해 항만 물류와 관련한 연구기관을 설립해야 하며 남북 물류교류 활성화와 함께 해운 항만 일자리 창출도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수 지역 대학 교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시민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 위상회복 추진위원회는 오늘 여수 진남문예회관에서 지난 이천오 년 전남대학교가 여수대학교와 체결한 통합 양해각서를 토대로 전남대 여수캠퍼스를 지역 거점대학으로 육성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올해 전남대학교가 발표한 여수캠퍼스 발전 계획은 여수캠퍼스를 단과대학 정도로만 인식한 대책이라며 본교 이전과 대학원 설치 등 다양한 관점에서 육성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일을 앞두고 보수단체가 광주에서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를 요구하는 집회를 강행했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별다른 충돌이 없었지만 내일은 기념식이 열리는 오일팔 묘지 입구와 금남로에서 더 큰 규모의 집회가 예정돼 있어 걱정입니다. 이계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진원지인 전남대학교 후문에서 보수단체 회원 삼십여 명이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팔십 년 당시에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들이 유공자 명단에 포함돼 있다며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해서 가짜 유공자를 가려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일팔의 역사적 가치를 훼손하거나 폄훼할 의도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저희는 오일팔 정신을 폄훼하러 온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런 가짜 유공자들 색출하기 위해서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공적조서가
하지만 전남대 교수회와 민주동우회 등 대학 구성원들은 이들의 집회가 오일팔 희생자를 욕보이는 패륜 행위라고 질타했습니다.
오일팔 기간 우리 대학의 후문에서 집회를 열고 오일팔 정신을 훼손하려 하는 지금 우리는 충격을 금할 수 없다.
이는 제사상을 걷어차겠다는 패륜 행위임을 분명히 밝힌다.
집회 현장을 지켜보던 시민들도 보수단체들이 오일팔을 폄훼할 의도가 없다면 오월 영령들에게 사과부터 하는 게 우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폄하할 생각이 없었고 했었다면은 이미 그곳 가, 가가지고 사과도 하고 그랬을 텐데 저 시위 자체가 그냥 앞에서 보이고 싶은 면만 보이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좋게 안 보입니다.
대다수 시민들은 집회를 외면하거나 차분하게 대응해 별다른 마찰은 없었습니다. 오일팔 기념일인 내일은 기념식이 열리는 오일팔 민주묘지와 금남로 등지에서 보수단체 회원 백여 명이 집회를 예고하고 있어서 경찰이 물리적 충돌을 막기 위해 비상경계 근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계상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의 출범과 오일팔 역사왜곡 처벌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오일팔 민주화운동 삼십구 주년을 맞아 낸 입장문에서 아직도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역사를 왜곡하며 폄훼하는 자들이 있다면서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의 출범과 함께 오일팔 역사왜곡 처벌 특별법이 시급히 제정돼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또 오월 영령의 숭고한 정신이 유월 민주항쟁과 촛불혁명으로 이어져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게 했다며 이 땅의 민주주의가 광주 전남의 수많은 시, 민주열사와 시도민이 민주주의의 성전에 바친 피와 땀과 눈물의 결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국립발레단 공연의 제작 발표회가 여수에서 열렸습니다. 국립발레단 강수진 단장 등은 오늘 발레 공연 호이랑의 제작 발표회에서 팔십 인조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만큼 안무뿐만 아니라 공연 음악에도 공을 들인 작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립발레단과 예울마루는 발레 보급과 대중화를 위해 국립발레단 공연의 초연과 제작 발표회를 처음으로 지역에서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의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 도입 이후 신고 건수가 이백여 건을 넘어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양시에 따르면 지난달부터 불법 주정 차량을 시민들의 제보로 단속하는 신고제를 도입하면서 모두 이백팔십일 건이 적발됐고, 장소는 횡단보도와 버스 정류소, 지역은 중마동과 금호동 등이 가장 많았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전남 동부지역 시군들이 일제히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도입하면서 주민들이 현장 사진을 첨부해 신고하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악취 민원을 유발했던 여수 웅천동 하수종말처리장에 방지시설이 설치됩니다. 여수시는 오는 구월까지 인근 아파트 시공사 등이 기탁한 기부금과 시 예산 등 사업비 사십삼억 원을 들여 하수 종말처리장에 침사지와 분뇨동 등의 악취 방지시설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하수처리 시설의 미관을 개선하고 친환경 에너지 생산을 위해 연말까지 하수 종말처리장에 천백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 설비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